자, 일곱 개 발로 놀게 하겠습니다. 일 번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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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 발. 자, 요쯤에서 사 번 발. 자, 두 가지 썼어요. 자, 육 번 발, 이 번 발, 이 번 발, 이 번 발, 이 번 발, 삼 번 발, 삼 번 발, 삼 번, 일 번 발, 일 번 발, 일 번 발, 일 번 발, 이 번 발 갑니다. 다시 한번 이 번 발 갈게요. 일 번 발. 자, 여러분 양손 한번 잡아볼게요. 일 번 발, 일 번 발, 일 번 발. 자, 여기서 이 번 발. 다시 한번 이 번 발, 삼 번 발. 모시기. 두 번 발. 삼 번 발. 자, 우리 one turn 아까 했죠? One turn. One turn. 자, 뭐 여기서 그만하고 싶으면 반대 one turn. 반대 one turn. 자, 이제 여기서 동서남북 갈게요. 동서남북. 동서남북. 사 번 발. 일 번 발.
일 번 발, 일 번 발, 일 번 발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자, 틀어주기, 틀어주기, 일 번, 일 번. 자, 이쯤에서 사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자, 이 번 갑니다. 이 번. 한 번 더. 삼 번. 다시 한 번 삼 번. 또 삼 번 더 갈게요. 삼 번. 또 삼 번. 삼 번. 또 삼 번 갈게요. 자, 여기서 원턴. 원턴. 반대 원턴. 자, 원위치 한번 주고. 자, 여기서 사 번. 풀어주고, 이소력. 또 반대 이소력. 자, 여기서도 또 이렇게 원턴. 자, 여기서가 이제 낚시. 낚시 삼 번 발로. 한 번 더. 자, 이런 식으로, 그, 한번, 음, 이런 식으로 한번, 어, 일곱 개 발로 해봤습니다. 요번에는 계속 구독해 놓으세요. 그러면은 계속 이렇게 현장에서 어떻게 써먹는 건지 간단한 말로. 요번에는, 에, 발을 하나만 더 추가시킬게요. 자, 일 번 발. 아시죠? 이걸 무조건 외우셔야 돼. 에, 알파벳을 알아야 영어를 읽고, 국어를 알아야 삼, 한, 뭐, 산수를 하듯이 이 번 발이었고요. 열일곱 개 발. 이건 세 번, 삼 번 발. 이건.
자, 여기서 사 번 발, 이렇게 일곱 개 발만 가지고, 요번에는 에, 건너가는 거, 이게 다섯 가지 발이죠? 여기다가 이제 모시기, 에, 틀어주기, 백 스텝 여덟 가지 발 가지고, 아, 또 지루박 한 곡, 어, 다음 곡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음 곡에. 그래서 구독해 놓으시면은 앞으로 또 브루스도 나올 거고요. 어, 현장에 맞춰서 시니어분들, 초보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